집에 아무도 없는데. 잠깐 들어갔다 가.
예의가 아니지. 들어가.
너랑 나랑은 연인이고 집은 비었고 이게 매치가 안 돼. 뭘 해야 될지?
오 분만 있다가. 아, 더워. 오빠도 벗어. 집에 아무도 없잖아. 오려면 부모님 계실 때. 진짜 여기서 해야겠어? 너 진짜 또라이 같아.
처녀고 아니고가 왜 중요한 거야?
에베레스트에 올랐어. 웬 발자국이 있네? 이거는 깃발을 꽂으나 마나라 이거야.
처녀막이라는 건 운동을 심하게 하거나 그냥 없어지기도 하는 거거든.
넌 처녀야?
그럼 자자.
뭐?
에?
어?
응?
처음엔 뭐 저런 게 다 있나 싶었는데 나름대로 속사정이 있겠지 싶어.
나 갈게.
가긴 어딜 가?
정말 내가 처음이지?